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제미 이사단 바로 길 건너편 동네입니다. 소요산 가는 방향으로 길 건너편 동네인데요. 바로 북보산동입니다. 구글 지도상으로는 이 동네가 안 나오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바로 어, 미 관할구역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은데요. 지금 이 도로가에 있는 이 건물들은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아마 예전에 주로 이렇게 어, 세를 주던 그런 건물들이 아닐까, 달세, 월세를 받던 그런 도-, 건물이 아닐까 생각이 어, 듭니다. 어, 이 동네를 온 이유는 어, 전에 그 독자가 이 북보산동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독자분이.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이 북보산동을 왔습니다. 전에도 한번 왔었는데요. 어, 상당히 동네가 빈티지한 그런 동네더라고요. 자, 여긴 또 뭐 해방촌 국수 해가지고 이렇게 가게가 있네요. 근데 지금은 하지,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닫혀 있, 닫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동네 안쪽 골목입니다. 역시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아, 상당히 오래된 그런 빈티지한 동네 같네요. 건물들도 오래됐고 그렇습니다. 북보산동, 어떤 동네일지 궁금하네요. 이 동네 역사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검색을 해봤더니 이 동네에 대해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번 동네 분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동네인지.
건물들이 전부 그 세월의 그런 역사가 느껴지네요. 꽤 오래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아, 저 앞에 주민분이 계시는데 한번 잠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안녕하세요. 예.
뭐해요? 사진을 찍어요?
사진 작가예요.
작가예요?
예, 사진을 찍어야지 먹고 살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여기가 저기 북보산동이죠?
네, 북보산동.
여기가요. 북보산동.
북보산동.
그쵸? 근데 여기가 어떤 동네예요?
예.
그거 궁금해가지고 오늘 놀러 여기.
옛날에 여기 미군 많았는데 이제는 없죠.
아, 이 동네에 미군들이 많았어요?
옛날에 여기가 미군들 호, 이거 홀, 홀짜리잖아요.
아, 예.
여기 굉장했죠, 이거는.
아, 그래요?
이젠 뭐 다 가고 양세시들도 없고
아, 여기에 양색시들도 이렇게 많이.
많았죠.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주로 묵어가지고 여기 하숙 같은 거 월세 이런 거 여기서 있었던 거예요? 여기 이 동네?
이거 세 개는 살아요. 방 하나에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방 두 개짜리.
예. 아, 더 싼 건 없고요.
싼 거요.
예.
이십만 원짜리만.
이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이십만 원.
어, 요즘 세- 요즘 물가에 비해서 싼 거네요. 그쵸?
그렇죠.
예. 아, 어, 근데 요, 요, 네.
그 대신 미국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은 송금이 없으니까 송금 안 받고 달달이 이렇게 받, 받고 그랬죠.
예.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그 전에 하여튼 여기 술집들도 있었어요? 이 동네?
술집이 아니고 홀, 홀.
홀. 아, 홀.
여기가 홀 두 개인데 있었어요.
아, 홀이 두 군데 있었어요.
저기가 홍콩 홀.
예. 어디요? 무슨 홀이요?
저 끄트머리집.
아, 저 끝에.
저, 저, 저 못돼 있는데.
예, 전봇대 있는데 저쪽가 무슨 홀이요?
예, 예, 예. 홍콩 홀.
아니 그게 홍콩홀이고 그 베니홀이지.
홍콩홀.
어?
아, 베이홀?
그 베, 베니홀 뭐, 아니 나도 잘 모르는데.
아, 아시네.
홍콩 홀.
무슨, 아, 홍콩홀이고.
홍콩홀 여기가 홍콩홀이고 강릉 집자리가.
강릉이 홍콩홀이 아니고 저기가 홍콩홀이야.
아,
아, 두 분이 약간 헷갈리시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저, 저, 저 끝에가 베니홀이고, 예, 여기가 홍콩홀이에요.
예, 예. 베니홀. 호- 아, 여기, 이거, 이게 바로, 바로 앞에 있는 게 홍콩홀.
예, 예.
아, 이, 바로 이게 홍콩홀이요, 이게?
이게, 이게 다 방, 방, 이젠 방들에서 세 먹고 산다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여기에 홀이 두 군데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양공주들하고 미군들이 여기 이제 많이 무,
아, 오래됐어요. 몇 년 됐어요, 지금.
몇 년 됐어요?
예, 오래됐어.
없어진 지 오래, 몇 년 됐지?
몇 년 됐지.
어,
어,
우리 젊었으니까, 그때.
오래됐어.
아, 여기 몇 년 사였어요?
오래됐죠.
오래 사셨어요, 여기서요?
예.
어, 그러면 그전에는 여기 뭐 돈 좀 월세 좀 받고 좀 이렇게 그전에는 괜찮았겠네요. 세도 받고.
여기 그냥 뭐 와글와글 와글하고 그냥 궁장궁장 궁장하고 그랬죠.
아, 와글와글 붕작붕작. 이 동네가요.
그래, 이제 그 이제 레코드 파는 집에서 또 그냥 그 판 파느라고
아, 레코, 여기 레코드판 파는 집이 있었어요?
있죠.
어디요?
그, 그 집, 그게 이, 이 여긴가, 어느, 이, 이 집인가, 모르겠네.
이, 이, 아, 그래요?
그럼 미국, 이제 흑인들이 이제 판들 사가고, 사진관도 있고, 예.
아, 아, 흑인들이 사가고 사진관도 있었어요? 다 없어졌어요? 그 건물들이?
다 없어졌죠.
다 없어졌어요.
오래됐다니까 몇십 년 됐어요.
오래됐어요? 몇십 년 됐어요?
예.
어, 아,
태권도장도 있었고.
아, 내가 지금 팔십이 넘었으니까 오십 대인데 그때가 오십 대, 육십 대인데.
아, 그때 오십 대에 계셨어요? 어, 그래요? 어, 예.
그게 시집 왔으니까
어, 이 굉장히 그 역사가 오래된 동네네, 이 동네가요.
오래, 오래됐어요. 오래됐죠.
어, 근데 원래 이 동네는 그러면 옛날에 어, 어떤 사람들이 모여 살았어요? 아주 오래전에.
그거야 모르죠.
혹시 이제 북한 그 실향민들 이런 분들이,
아이, 그런 사람들은 여기 없어요.
북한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아,
여기는 없어.
나밖에 없어. 내가 북한 사람인데, 평양, 예.
어, 북한 어디세요? 평양이요? 야, 그래요? 어, 그래요? 예, 예.
나만 이북 사람인데 여기 이북 사람들 없어. 예?
아, 여기는 없고.
어.
근데 어디는 또 이북 사람들만 모여 사는 데가 있- 있대더라고요.
예, 그런 데가 있대요.
그쵸?
어.
그런 얘기 제가 들었어요.
어.
어, 예.
실향도 사는 아바이들 사는데.
지금은 동네 조용하고 좋네요.
예, 조용히 너무 쓸쓸해.
왜?
사람이 없어. 다, 이제 다 죽어 나갔어.
살아? 아, 다 이제 사람이 없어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요.
죽은 사람도 많아요.
어, 여기, 여기
아, 아유.
나이가 있으니까.
나이가 이제 있으셔가지고.
내가 이 동네 제일 고령이야, 내가.
예.
내가 제일 이거요.
아, 그러세요? 야, 지금은 제일 대장.
대장, 오령.
예. 예.
<laughs> 이제 죽을 살 차례가 내가 돌아온 거야.
<laughs> 야, 예. 아예 안 해요. 아직.
삼십사 년생이니까.
아, 근데 뭐 피부가 굉장히 좋으신데 뭐요.
삼십사 년생.
근데 어떻게 피부가 이렇게 주름살 없는 비결이 뭐예요?
모르죠.
뭐래요?
<laughs> 그래도 내 나이 다 봐.
<laughs> 예. 아, 아, 근데 그거는 겉으로는 모르는데 말씀하는 거 보면은 이제 아, 이분이 이제 아, 오, 이제 그래도 나이가 좀 있, 있겠구나. 그런 추측이지.
예, 예.
이 피부만 보면은 완전히 뭐 모르겠는데요. 주름살이 없어요.
팔십여덟이야, 내가 팔십여덟.
팔십팔이요. 어, 그래요.
내일 모레면 구십.
어, 그래요. 저희 아버지하고 거의 나이가 비슷하시네요.
음,
예, 예. 저희 아버지도 정정해요. 예, 네.
그래요? 고향이 어딘데?
전 서울이에요. 예.
어,
말투가 서울 말투 아니에요.
예.
근데 뭐, 아니, 근데 고향이 평양, 평양이라고 하셨는데 말투는,
왜요? 이부 사투리가 있대, 아직도.
아, 조금, 조금 있다. 어, 억양이 약간 조금 있어요.
예, 어, 예, 그렇대요. 어.
예, 그쵸. 예.
열일곱 살에 열일곱 살에 피난 나왔어요.
열일곱 살이에요.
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야, 완전히 꽃다운, 꽃다운 그 여고생 때 그때네.
단발머리. 예, 단발머리로 나왔어요.
아, 그래. 그러면 결혼을 여,
내, 내 에피소드 말하면 아저씨, 오늘 밤새고 들어도 못 들어.
예, 어, 야, 야, 재밌다.
내 주위에 문학 소설 쓰는 사람 있으면 내 말만 들어서 소설 그 드라마 내도 히트 칠 거야.
예, 예, 어, 예. 아니, 그러면 언제 한번 저기 특집으로 한번 이게 에피소드 한번 이거 한번 촬영해야 되겠는데요?
에피소드 말아요. 열일곱 살에 여동 동생 다섯을 내가 끌고 왔어. 단발머리.
열, 열일곱 살 때요.
예.
어, 그래요?
십이월, 십이월 사일날 평양을 출발했는데 어머니 아버지 잊어버리게 비행기 폭격하는 바람에 동생 다섯을 여섯 살, 여덟 살, 열 살, 열두 살, 열여섯 이런 거 내가 다섯을 내가 끌고 나왔어.
어, 예, 예, 예. 어, 어, 야, 그래도, 여, 아이, 아이, 이, 이 동네로 왔어요, 그때?
똑똑하죠? 이 동네 아니고 서울.
서울로, 아, 서울에 있다가 일로 오셨구나.
응.
예. 아, 할머니 골목 어귀에서 할머니 말씀을 듣는데, 아, 진짜 이야기가 술술 나오시는 게 한도 끝도 없으시네요. 언제 한번 시간을 잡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할머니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 자, 골목을 계속 걷고 있는데요. 야, 진짜 뭐 건물에서 세월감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여긴 고양 부동산 소개소. 여기는 월세를 받는 그런 집인가? 정말 빈티지한 그런 동네네요. 아주 오래된 그런 동네입니다. 장미상회, 저 앞에는 승진상회. 장미상회는 정리를 했네요. 승진상회는 앞에 영업을 그래도 하고 있습니다. 북보산 할머니 경로당. 동네는 조용하네요. 아, 오늘 날씨 좋다. 북보산동을 계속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하천 같은데요. 아, 저 앞에가 바로 원터 강변로. 아, 이 하천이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오는 이렇게 예전에 정말 동두천이네요. 동두천 하천. 미군 부대가 예전에 없을 때는 저 위에 옛날에 그 마을이 있었죠. 미군 부대가 생기고 오십 년대 마을, 마을들이 전부 다 이제 없어지고 이주하고, 어, 그렇게 된 동네입니다. 북보산동은 평화로와 자, 이렇게 일 호선 소요산까지 가는 그런 전철 사이의 동네네요. 자, 오늘 북보산동에서, 어, 평양 할머니의 재밌는 이야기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짧게나마 북보산동의 빈티지한 영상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주 옛스러움이 오래된 건물이 정감 있는 그런 동네네요. 자, 저는 구경을 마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